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엔 작년에 꽃이 한참 흐드러지게 폈을 때 보여드렸던 궁궁이입니다. 궁궁이. 저번에 참 제가 이 궁궁이를 제가 강활로 잘못 설명을 드렸다가 제가 이슬방울님이 정정을 해주셨어요. 자, 잎이 전호랑도 많이 비슷하죠. 하지만 전호는 상당히 잎이 작고요. 요건 상당히 이제 큰 개체죠. 그리고 이제 줄기가 이렇게 이제 붉은 빛이 돌고 아주 하얀 분을 바른 듯한, 보이시죠? 이게 바로 궁궁이가 되겠습니다. 궁궁이. 이제 나물로서 사용이 가능한, 계곡가에 아주 지천으로 널려 있는 그런 나물이죠. 산형과입니다. 꽃이 하얗게 아주 많이 폈던 그런 나물입니다. 그때 이제 꽃을 한번 보여드렸고, 이제 봄에 나는 모습들, 이렇게 다시 한번 눈에 익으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궁궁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봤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